안녕하세요, Inah랑 여러분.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제가 얼마 전에 감기에 걸렸는데요. 이 얼큰한 매운 어묵이 땡겨가지고 준비해봤습니다. 전 약간 대구식으로 이렇게 콩나물도 넣고 이렇게 무도 잔뜩 넣고 대파 청양고추도 넣고 이렇게 물떡까지. 그리고 요거는 또 대구에서 굉장히 유명한 반알만 떡의 당면만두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선 어묵 먼저. 와, 맛있다.
와. 와. 우동이 뿌니까 우동 먼저 건져 먹을게요. 이렇게 콩나물이랑. 와, 맵다. 아, 엄청 쫄깃쫄깃해요. 만두. 아, 진짜 맛있다.
아, 물떡. 음. 아. 음. 아. 콩나물 돌려서.
아, 아이고.
무. 무 너무 맛있다. 와.